연습을 좀 하겠습니다. 다시 높은 뜻. 카메라 앞에서 하셔야 됩니다. 다시 높은 뜻을 해주시면은 교인들이 정다운 동행합니다. 예.
다시 높은 뜻.
정다운 동행.
저, 아, 웃으면 안 돼요. 네.
호텔 좀 잘해줘봐. 웃지 마요, 웃지 마요, 웃지 마요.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이리저리 둘러보아도 우리 교회 제일 좋다네. 우리 모두 함께 간다면 우리 주님 기뻐하겠네.
여러분 뒤를 돌아다 보십시오. 반가운 손님이 오셨습니다. 그랬어요. 내가 너무 놀라가지고 제가 나를 손님이란다. <laughs>
하나님, 이 높은 뜻 덕소교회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주인 되시는 교회 되게 해주십시오. 그거면 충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손발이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그렇게 하나님께 소리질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 세 번 부르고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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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다시 높은 뜻을 향하여 정답게 동행하는 우리들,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마다 주님이 함께 하시니 다시 높은 뜻을 향하여 정답게 동행하는 우리들, 다정한 우릴 위해 준비하신 약속의 땅을 향하여 나아가세.
틀림없어요. 내 말 맞아요. 이번에 덕소교회에 이런 어려움이 있은 것이 이건 반드시 우리에게 도움이 될 것이고 더 건강해질 것이고 우리의 믿음은 더 커질 것이고 그렇게 될 줄을 믿습니다.